짧은 맵. 스택 유지하고 스택을 신경을 계속 못 쓰게 되네. 스택 유지를 신경 써야 되는데. 오케이, 남의 사랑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맵 좋고. 두무리 이것 좀 만들면 되겠고. 황인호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시고요. 환영합니다. 시즌 버프 과연 눈덩이?
눈덩이 야무졌고. 유인, 유인. 근데 스택이 되게 조금밖에 안 쌓여 있었다. 그죠? 좀 아쉽네 많이. 이게 안 먹어지네 구슬이. 야무지다. 80stack 나쁘지 않다. 여기도 짧은 맵인데 저기서 시즌 버프를 한 번 더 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얘네를 잡고 가야지. 한 무리만 남은 건가 지금? 두 무리구나. 이번 시즌 버프로 둘 다 잡고 넘어갑시다. 이거 잡아버렸네? 이렇게 되면 얘만 잡으면 되는데 시간이 남았으니까 위에다 한번 보고. 어잉? 오케이, 아래로. 얘 잡으면 되는데? 눈덩이. 야, 이 정도면은, 아, 저거 눈덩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는데 아깝고. 여기서는 돼지만 빠르게 잡고 넘어갑시다. 돼지? 터지는 것만 조심하면 돼. 터지는 것만. 아, 이 길막 때문에 좀 애매하네요, 도망가기가.
이번 시즌 버프는 회오리인가? 뭐죠? 메테오다. 파랭이도 있었네요 여기. 이거 버리고 가기 조금 아깝다. 드리블 일단 최대한 드리블 하고 여기까지만 올라오면 좋겠는데, 일단 파랭이는 따라오고 있고 얘가 문제네. 올라오시고 여기까지만 올라오면 되겠다. 아, 물약. 그러네요. 통과하는 물약 있으면 좋겠구나. 오케이. 눈덩이? 최대한 효율적으로 써먹어야 되는데 이 눈덩이를. 잡아지나 이걸로? 잡았다. 나이스. 야무졌다. 야무졌어. 야무졌어. 장판 살 떨린다고요? 인정. 여기서 이제 변수는 뭐냐면 저게 안 나왔어요. 도관, 무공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그 변수를 희망으로 가봐야죠 이제. 야무지게 피해주고. 아, 시즌 버프.
Meteor 잘 넘어왔다. 폭격이다, 폭격. 아니 meteor 이따구로 떨어질래? <laughs> 이거 유효탄 한 4발밖에 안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아, 너무하네. 그것 때문에 리방하다가 해 뜨는 거라고. 오케이. 여기서 봐야 되겠다. 여기서 올라오시고 정예 선생님들 레벨업. 맵만 좋으면 클리어 가능할 것도 같은데 엄청난 기대죠. 네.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엄청나게 운이 좋아야 되겠죠. 또 meteor. 우와, 한 발만, 한 발만. 야무졌다. 이야, 야무졌어, 야무졌어. 야, 이거 신단 잘못 나온 것 같은데? 그죠? 신단 잘못 나온 것 같은데. 이거 버리는 거고, 여기서 한 번 더 모아도 되겠다. 이번에 시즌 버프 한번 봅시다. 눈덩이 나오면 레전드. 아, 이거다, 그거다, 레이저다. 이건 아니지.
끝났네요. 이거 보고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이건 버려야 돼. 어쩔 수 없다. 이건 버리고 신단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도관 나오면은 각이긴 한데, 그죠? 도관 나오면 각이다. 정예 많고 신단을 근데 먹을 걸 다 먹은 것 같은데. 몹 너무 좋은데 이거? 몹도 너무 좋고 맵도 너무 좋아요 지금. 정예도 엄청 많고. 밑에도 좀 더 따야 됐는데. 맞지. 맞지. 도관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올라와 봤는데 없었네요.
어둠이 널 기다린다.
<clears throat> 전맵도 그렇고 이 맵도 그렇고 너무 좋은데?
내 두려움이 보인다. 치유를 해라.
확실히 깨라고 준 맵인 것 같은데, 그죠? 비밀 찾아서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일이세요 오늘? 오, 생일 축하드려요.
피를 보게
밑에서 조금 따고 왔으면은 여기서 신단이 나왔을까? 좀 아쉽다. 충분히 근데 희망을 봤어요. 여기서 마지막 보스까지 한번 봅시다.
아직 부족한가?
이번 스택으로 적당히 잡아주고, 그리고 다음 스택을 봐야 됩니다. 레이저? 적당히 잡기 딱 좋다. 스택을 못 쌓았잖아요, 그죠? 뭐야 도관 미친거 아니야? <laughs> 얼탱이가 없네 진짜. <laughs> 도관 뭐야.
<laughs> 와, 이씨.
비밀 찾아서님 추천 감사합니다.
비밀 찾아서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도관 뭐야 이거. 못 잡겠죠? 아무리 도관이라도. 근데 확실히 색다른 재미가 생긴 거는 사실이네요. 맞죠? 새로운 가능성을 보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못 잡는 거예요. 못 잡는 거. 그죠? 확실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난해하고 단순성, 태극을 가지고 왔는데 제가 136단까지 밖에 못 깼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거가 140단인데 여기 있는 고통받는 자의 파멸을 빼고 여기 있는 난해를 사용하니까 몸이 대단히 단단해가지고 게이지 미는데도 부담이 없고 시즌 버프도 좀 더 잘 활용을 할 수 있게 생각을 많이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편안해진 세팅인데 단점은 이제 마지막 보스를 시즌 버프로 무조건 잡아야 된다 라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신박하네, 신박해. 그죠? 140단이었죠.